한때 대형 평형이 굉장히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너도 나도 대형, 대형, 대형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같은 데서는 특히나 대형 평형을 받기 위해서 정말로 거의 뭐 피 튀기는 전쟁을 한다고 할 정도로, 예, 서로들 대형을 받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대형 평형을 어느 정도만 해라 이렇게 규정을 둘 정도로 대형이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보통 사람들의 그런 선호도가 완전히 바뀌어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반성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저 역시도 그런 류의 강의를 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삶의 사이즈가 바뀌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는 삼십사 평형, 예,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쾌적하다고 느끼는 사이즈이지만 이제는 그 사이즈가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삼십팔 평, 사십오 평 이런 사이즈로 바뀌었다 라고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예. 그리고 그때는 또 그게, 어, 일견 맞았어요, 사실은. 예, 그랬는데 제가 나중에, 아, 돌아가는 이런 시장 상황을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예, 그래서 제 의견을 급격히 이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절대 대형 사면 안 됩니다 라고 의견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내가 그렇게 트렌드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거는 아니라고 보여진다. 예, 그리고 지나치게 많이 대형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대형을 사는 것은 매우 위험해 보인다 라고 제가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제가 아는 이분도, 어, 이런 대형의 열풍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저한테 오셔서 이러시는 거예요. 예, 아, 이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이거 뭐 재건축 될 것 같지도 않고 너무 아파트가 너무 낡아서, 예, 이거를 팔고, 예, 대형으로 새 아파트, 새 아파트 대형으로 옮겨가는 게 어떻겠냐. 지금 뭐 아주 뭐 대형에 대한 인기가 너무 높으니까 그럼 뭐 쾌적하게도 살 수 있고 뭐 투자 가치도 있고 그런 건 좋은 거 아니겠냐. 이렇게 이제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셨어요. 예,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당연히 극구 말렸습니다. 절대 안 된다. 절대 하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근데 이분이 제 말을, 어, 안 듣고, <laughs> 예, 안 듣고 그 집을 팔았습니다. 예, 팔고 대형 평형, 무려 팔십 평대의 대형 평형을 샀습니다. 예. 이분 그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아, 백 평을 살 걸, 아, 조금 뭐 돈이 모자라서 팔십 평을 샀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뭐 이미 샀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냥 뭐, 예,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 그러, 그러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예, 제가. 예.
그분이 판, 에, 낡은 아파트는 어디에 있는 아파트였냐면 반포에 있는 아파트였고요. 에, 그분이 산 팔십 평형대 아파트는 어디에 있는 아파트였냐면 용인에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예, 반포에 있는 낡은 아파트 팔아서, 예, 용인에 있는 대형 평형을 사신 거죠. 예. 뭐 결과는 제가 뭐 말 하나 마나한 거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되셨는지. 근데 그 당시에는 너무 놀랍게도, 어, 이렇게 대형 평형을 사신 분들을 모두 다 부러워했어요. 예, 모두 다 부러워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물론 이제 자랑 반이죠. 예, 그런데 뭐 자기가 이제 살아가는 얘기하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이랬어요. 아, 뭐 집이 넓으니까 너무 쾌적하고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집에서 숨잖아요. 그럼 찾을 수가 없어요, 사람을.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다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반응을 보였냐. 와, 좋겠다. 집에서 숨으면은 사람 찾을 수가 없대. 막 이러면서 이런 부러움의 눈길로 그분을 봤습니다. 예, 몇 년이 지난 후에, 예, 그분이 똑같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도 뭐 집값이 좀 떨어졌지만, 아, 집에서 숨으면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럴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겠어요? 예, 대놓고 얘기는 안 했지만, 예, 마음속으로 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집에서 숨긴 왜 숨? 예, 요런, 예, 반응을 보였죠. 예, 그렇습니다. 어, 집에서 왜 숨습니까? 예, 그 집이 숨기 위해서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런 말을 해도 사람들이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상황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변해버렸죠. 예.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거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입니다. 이건 몇 년 전 얘기예요. 예. 아크로 리버파크가 지어질 때 뭐 많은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예, 이게 역대 최고 분양가를 기록하면서 장안의 화제를 일으켰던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그것 말고도 매우 화제를 일으킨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 한강이 보인다는 거였어요. 예. 여러분 잘 알, 알다시피 반포가 지형상 한강을 보기 매우 어려운 지형입니다. 그렇죠? 예, 북쪽에 강을 두고 있기 때문에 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에 설계를 또 뭐 매우 조금 뭐 잘했다기보다 제가 볼 때는 매우 좀 무리하게 설계를 해서, 예, 한강을 억지로 보이게, 예, 배치를 했죠. 그런 설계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걸 홍보를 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한강이 보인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분양가를 매겨도 이게 상관이 없는 거다. 이런 식의 광고를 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예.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뒀죠. 더 놀라운 건 뭐냐면은 그런 성공만이 아니라 그 이후로도 아크로 리버파크는 가장 비싼 아파트로 등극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프리미엄이 뭐 거침없이 질주를 했습니다. 예. 이 이유는, 예, 강남의 새 아파트 대단지라는 이유도 있었지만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조망권이 있었다는 그 이유 때문에 더더욱 가치를 높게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사례와 두 번째 사례에서 볼 때 어떻습니까? 이게, 자, 보세요. 첫 번째도 대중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을 했어요. 예. 그런데 결과는 뭐 조금 뭐 과하게 말하면 하여간 망했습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다 알다시피, 예. 어, 용인에 있는 대형 평형은 과거의 고점을 아직도 회복하지 못한 아파트들도 많습니다. 용인뿐이 아니에요. 다른 수도권 일대의 대형 아파트들은 이제서야 겨우 십몇 년이 지난, 예, 이제서야 겨우 십사 년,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이제서야 겨우 과거의 고점을 회복하거나 회복하지 못하거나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나 같은 대중이 좋아했던 한강 조망권은 십몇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더 가치가 올라갔습니다. 예. 왜 그래요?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여러분이 아주 중요한 것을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대중이 좋아하는 것을 무조건 좋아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대중이 좋아하는 것을 무조건 따라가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이런 것이 트렌드예요. 예, 무슨 말이냐면 세상이 변한단 말이에요. 예, 그 변화에 맞게 사람들이 선호할 것은 뭔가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대형 평형. 그 당시엔 인기 있을지 모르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예, 점점 인구가 줄어들고 점점 세대 분리가 가속화됐잖아요. 그러다 보니 대형 평형에 대한 선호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대형 평형을 선호할 수 있는 사람 숫자가 줄어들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강 어떻습니까? 한강이라는 것 자체도 희소하지만, 예, 점점 사람들이 환경, 쾌적함 이런 거에 대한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더라 이런 얘기예요. 예, 그러면서 한강 조망권의 가치는 과거보다 더 올라가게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투자에 성공하려면 바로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낸 책 부동산 투자의 정석 빨간 책 여기 나와 있죠. 예. 요 빨간 책에 보시면, 어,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아, 오피스텔, 앞으로 여러분들이 오피스텔은 어떤 것을 사야 된다라는 얘기 중에서, 예, 일 점 오 룸을 노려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을 노리라라는 건 뭐냐면, 그래서 거기에다 다 평면까지 다 보여주고 했어요. 예. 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안 보신 분들 한번 찾아가서 한번 보세요. 예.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을 노려보라라고 얘기한 건 왜 그랬냐면은, 예, 오피스텔이라는 고정적인 사고방식, 무슨 말이냐, 오피스텔은 원룸이고 오피스텔은 월세 받는 대상이야 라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사람들이 다 꽉 이제 몰두되어 있죠. 그런데 이것이 바뀔 것이다. 쉽게 말해서 오피스텔이 아, 주택의 대안으로 등장할 것이다. 단 대안은 대안이지만 주택을 완전히 대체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택에 못 가진 부분을 가지는 대안이 될 것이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필요한 것은 일 점 오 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거예요. 왜냐하면은 투룸만 돼도 아파트와 경쟁 상대가 안 됩니다. 차라리 아파트가 나아요. 예, 그리고 원룸, 원룸은 이제 원래 오피스텔이 원룸 위주였는데 원룸은 아파트의 대안이 되기엔 너무 답답한 거죠. 예. 그렇다면 세대 분리가 가속화되면서 오피스, 원룸 오피스텔은 너무 작고 투룸 가기엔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것. 이게 일 점 오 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아파트가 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 원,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에 대한 가치는 매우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는 얘기를 제가 했어요. 예. 그게 이천십육 년도 말에 낸 책에 제가 써 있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뭐 아직 사 년도 안 됐어요. 그쵸? 예. 어, 약 삼 년 조금 더 지났네요. 예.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들 미사에 있는 오피스텔, 또 마곡 택지개발지구에 있는 오피스텔 한번 가서 한번 살펴보세요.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의 가치가 얼마나 됐는지. 예. 매우 급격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예. 매매, 전세, 월세, 예, 거의 매물 품귀 현상입니다. 예. 과거에 비해서 찾는 사람들은 훨씬 올라갔고 물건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게 투자예요. 이런 게. 예. 미래를 보는 거예요. 미래를 보는데 이 미래를 본다는 게 먼 미래를 보면 또 안 돼요. 예. 그러는 게 아니라, 예, 앞으로 몇 년 내에 계속 이런 추세가 가속화될 것이 뭔지를 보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영상이 나빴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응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